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배가 병들면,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, 예배에 성령의 임재가 없다고 한다면, 하나님과의 부딪힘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영혼은 시들 수밖에 없는 거죠. 이 초대교회는 예배 한 번을 드리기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을 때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예배하러 저 사람들은 주일날이면 간다. 그리고 그 앞에 가서 기다리면 저를 잡아낼 수 있다. 그래서 예배하러 가면 잡아 죽임을 당하는 것 알지만은 간다, 그런 얘기죠. 어차피 죽는 인생 예배하다 죽자, 순교하고 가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기독교는 선교의 종교잖아요. 기독교는 선교의 종교입니다. 왜 그랬을까요? 목숨보다 귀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구원은, 신앙은, 영생은, 하나님은, 예수님은, 말씀은 생명보다 귀한 것이기 때문에 기독교에는 뭐가 있어요? 순교가 있다. 순교가 있다 그런 것입니다. 그래서 순교의 피를 머금고 기독교는 전 세계로 뻗어가게 되는 것입니다. 모세와 바로의 대결, 이스라엘과 애굽의 대결, 이것이 우리 삶의 현장, 이 세상살이라고 하는 것이죠. 이 신령한 예배 자리에서 여러분, 하나님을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만나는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